안녕하세요. 페럴캣 바이시클입니다. 오늘 또 버디와 함께 요란하게 등장을 해보았는데요. 얼마 전에 유튜브를 통해서 저랑 친한 매장이 13년간 3만 킬로 탄 브롬톤 이야기를 소개하시길래 저도 자극을 받아서 제가 13년간 3만 킬로를 탑승한 버디 자전거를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제작해 보았습니다. 자, 버디 9 클래식입니다. 제가 블로그 위주로 운영을 하다 보니까 유튜브를 통한 소개는 많이 드리지 못했는데요. 이 자전거는 2007년식 버디 9 클래식이고요. 제가 출퇴근이나 자전거 여행에 특화된 세팅으로 열심히 타왔던 자전거입니다. 2007년식이지만 13년간 탔다는 얘기는 중간에 나름 사정이 있어서 봉인시켰던 기간이 몇 년 있었고요. 그걸 제외하고 대략 13년 무려 3만 킬로에 육박하는 엄청난 주행거리를 자랑하고 있고요. 이 정도 자전거를 주행을 하다 보면은 한두 차례 정도 구동계를 완전 교체 작업을 하게 되는데요. 대략 자전거를 타시면 타이어의 경우에는 6,000에서 10,000km에 한번 교체를 하시고요. 체인은 관리하시는 정도에 따라서 대략 4,000km에서 6,000km에 한번 교체하시고요. 그 밖에도 자전거의 중요한 브레이크 패드라던가 sprocket, 케이블, 와이어 계통 같은 중요한 부품들을 수시로 교체를 하셔서 좋은 상태를 유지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제가 타는 버디 자전거 같은 경우는 핸들에는 독일제 오르트립 탈부착식 가방을 사용하고 있고요. 이 제품 완전 방수이기 때문에 내부에 물건을 잘 넣어 두시면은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완벽한 방수를 자랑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주로 카메라를 놓고 다니거나 중요한 소지품들을 이 안에 보관하는 그런 용도로 사용을 했고요. 지금은 매장에 두고 다니지만 과거에는 12인치 노트북을 양 옆에 패니어 그리고 옷이나 먹을 것들을 챙겨서 출퇴근을 했습니다. 이 가방 역시 오르트립 제품이기 때문에 쉽게 탈부착이 가능하고 완전한 방수가 가능한 제품입니다. 핸들 가방도 마찬가지로 버튼을 눌러서 빼둘 수가 있습니다. 이제 보다 심플한 모양이 되었는데요. 많은 분들이 버디 자전거를 탈 때 아무것도 달지 않고 간결한 구성으로 스포츠 라이딩을 하는 분들이 꽤 있고요. 저같이 출퇴근이 주 목적이거나 여행용 세팅을 하는 분들은 참고하셔서 가방을 앞쪽에 좌우 panniere를 쓰시거나 핸들 가방으로 운영하시는 것도 괜찮은 선택입니다. 이 제품은 무려 17년 정도 된 자전거이다 보니까 현재 순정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은 프레임 그 밖에 남아있지 않고요. 실제로 중간에 성능 업그레이드나 오래된 부품을 교체를 하면서 wheelset이나 기어 시스템의 업그레이드, 타이어 성능, 서스펜션 이런 각종 부품들을 그동안 여러 차례를 거쳐서 현재 단계까지 튜닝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가방을 운영하시면 라이트를 달 곳이 마땅치 않은데요. 저는 핸들 포스트 옆쪽으로 아답터를 개조를 해서 이렇게 라이트를 설치해서 쓰고 있고요. 후면에는 공구통 안에 튜브하고 주걱, 펑크 패치 같은 장비가 있고요. 왼쪽에 작은 비상용 펌프, 작은 파우치에도 간단한 수리 키트라던가 공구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더블 케이지 같은 경우도 이미 10년 전에 끝난 그런 유행인데요. 좌측에는 툴 보틀, 우측에는 일반적인 자전거 물통, 이렇게 해서 라이딩 및 여행을 즐겼습니다. 현재 제품은 1세대 버디다 보니까 폴딩 휠도 옛날 방식을 쓰고 있고요. 최신 3세대에는 이런 형태보다는 약간 뒤로 갈수록 꺾인 형태, 그렇게 사용을 하셔야 차체하고의 간섭을 좀 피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미니벨로에 많이들 사용하시는 탈착식 페달, 이 페달은 MKS 제품으로 해서 이렇게 빼놓을 수가 있겠죠. 꽤 요긴한 기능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당연히 출퇴근을 하기 때문에 mudguard도 앞뒤로 모두 장착해서 쓰고 있습니다. 먼지도 꽤 많이 타죠. 아무래도 장마철이나 겨울 이럴 때도 모두 운영하는 그런 자전거이기 때문에 자전거 자체의 사용감은 상당합니다. 다만 계속 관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자전거의 주행 컨디션이라던가 성능적인 부분은 매우 안정적으로 잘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제가 13년간 3만 킬로, 상당한 그런 누적 거리죠. 그렇게 자전거를 즐겨왔던 버디 9 클래식 1세대 버디 자전거를 소개를 드렸고요. 최근에는 버디 뉴 클래식으로 이렇게 최대한 과거의 느낌 그대로 제품이 나와 있고요. 두 달 전에는 버디 뉴 클래식 에보라고 하는 한정판 제품도 국내에 소량 출시가 됐습니다. 이 제품은 50대밖에 안 들어왔기 때문에 저희 매장에도 소량밖에 입고가 안 되었고요. 특이점이라고 할 만한 것은 무려 디스크 브레이크가 본격적으로 사용이 되었고요. TRP 브랜드 제품으로 상당한 고성능을 자랑하고 기어도 시마노 티아그라 10단을 사용합니다. 티아그라 10단하고 버디 GT에 사용하는 X5 스램제 10단하고 많이들 의문을 좀 제기하시는데, 티아그라가 더 고가이고 부품 자체의 정밀도가 좋은 편입니다. 그래서 이 제품은 어떻게 보시면은 버디 GT에 비하면은 일정 부분 사양이 좋다라고 볼 수 있고요.
허브 설계 같은 경우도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됐기 때문에 10단까지 밖에 들어가지 않는 버디 GT wheelset과 다르게 11단 업그레이드가 가능한 그런 wheelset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크랭크에서도 일체형 크랭크를 써주고 있고, 타이어는 요새 인기라고 하는 슈발베 빌리본커스 블랙 색깔로 통통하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저희 매장에서는 이 제품이 한 대밖에 없기 때문에 누군가 이 제품을 집어가시면 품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매장에서는 최신 3세대 버디 스탠다드 디스크도 이렇게 시승차로 운영을 하고 있고요. 매장에 오셔서 말씀해 주신 다음에 밖에서 타보시면 버디가 어떤 느낌인지 바로 몸으로 체감하실 수 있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이렇게 넓게 보시면 저희가 버디 다양한 모델들하고 색상별로 모아두었고요. 버디 자체는 저희 점의 주력 자전거다 보니까 물량도 꽤 넉넉하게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미 수입사의 품절 중인 색깔이라던가 모델이 있다면은 문의 주시면은 저희가 최대한 제품 재고 확보해서 출고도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자전거 매장의 점장이 타는 버디 9 클래식 13년간 3만 킬로 대업을 달성한 이 자전거 소개드렸고요. 저희 매장의 다양한 신차들, 버디 자전거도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지막 영상으로 아껴가면서 타고 있는 버디 클래식이 아니라 버디 티타늄 에디션, 이 모델은 제가 영혼을 갈아 넣어서 튜닝을 했고요. 당연히 제가 타는 개인 자전거입니다. 버디 9 클래식 1세대 빨간색 모델과 다르게 이 모델은 워낙 귀하다 보니까 날씨가 정말 좋은 날, 이런 날만 골라서 운행을 하고 있고요. 아무래도 막 타는 차하고는 다르다 보니까 훨씬 구성이 간결하게 세팅도 최대한 좋은 컨디션으로 해놓아서 이렇게 진열을 해놓고 있습니다. 이 모델도 매장에서 항시 진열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한번 구경하러 오시고요. 버디에 대해서 감탄하시고 새로운 버디 입문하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